자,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? 자, 더위에 건강 잘 챙기세요. 자, 도라지꽃이 예쁘게 피어서 이렇게 또 화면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새끼 놔두고 나왔어? 우리 강아지가 새끼를 낳아가지고요. 요새 육아하느라고 굉장히 고생합니다. 자, 봄에 한 그루 사다 심은 무화과인데요. 화분에다 심었는데 무화과가 꽤 열렸어요. 자, 무화과입니다. 네, 이거는 레몬인데요. 작년에 레몬 두 그루 사가지고요. 한 그루는 이렇게 잘 커가지고 이렇게 레몬이 예쁘게 두 개 달려 있고요. 레몬입니다. 자, 앉은뱅이 토마토라고 들어보셨나요? 앉은뱅이 토마토에서 이렇게 토마토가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부추는 계속 베어먹고 자라고 베어먹고 자라고 있는 제 조그만 부추밭입니다. 자, 봄에 씨로 파종했던 대파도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자, 고구마 때 김치를 먹기 위해서 심어놓은 고구마 밭인데요. 조만간 한번 뜯어서 반찬 해 먹을 수 있을 만큼 자랐습니다. 자, 애플수박 한 덩어리 저번에 하나 따 먹었고요. 자, 두 개, 세 개가 있고요. 얘는 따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애플수박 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제가 이제 8월 달에 이제 배추와 8월 말이나 9월 초에 이제 배추와 무를 심어야 되는데요. 김장 배추와 김장무를 심어야 되는데 무 심으려고, 김장무 심으려고 이렇게 퇴비를 이렇게 뿌려놓은 모습입니다. 자, 삼잎국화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네요.
자, 이 포도가 익으면 따서 포도주를 담겠다고 남편이 열심히 관리하고 있는 포도나무랍니다. 아오리 사과는 이제 지금 하나씩 저희가 따먹고 있고요. 아오리 사과는 지금 수확 시기가 다 된 아오리 사과랍니다. 부사도 사과가 크지는 않은데 이렇게 많이 열려 있고요. 사과밭입니다. 사과밭. 자, 부사. 배도 몇 개 열리진 않았어요. 배도 많이 열리진 않아서 그냥 봉지를 안 싸고 그냥 놔뒀습니다. 자, 올해는 사과는 많이 열렸는데 배는 올해는 몇 개 달리지 않았네요. 자, 몇 개 또 달리지 않은 복숭아입니다. 복숭아도 저희가 날마다 한 개씩 따서 먹고 있는 복숭아예요. 딱딱이 복숭아, 딱복이라고 하죠. 자, 복숭아 어디가 있냐? 복숭아 찾기. 와, 꽤 크죠? 자, 복숭아입니다. 자, 노가오이가 주렁주렁 열렸네요. 노가오이. 자, 노가오이. 자, 이거 따가지고 또 장아찌 담아야 될 것 같네요. 노가오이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. 자, 오이나무입니다. 계속 열리고는 있네요. 이렇게 보니까 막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열리고 있네요. 계속 아직도 꽃은 계속 피고 계속 열리고 있네요. 심어만 놓고 그냥 물만 한 번씩 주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어도 참외는 다 주렁주렁 달려있는. 그래도 가지는 아무튼 뭐 서리가 내릴 때까지 계속 열리는 게 가지예요. 가지는 두 개만 심어도 아주 실컷 먹습니다. 가지고요. 자, 방울토마토 어저께 제가 다 수확하고 날마다 따서 먹고 있는 방울토마토고요. 저번에 일찍 심은 옥수수는 제가 다 수확을 했었고요. 이거는 이제 좀 늦게 심은 옥수수인데 이제 옥수수가 이렇게 수염이 나서 또 여물어 가고 있는 상태고요. 자, 이거는 또 아주 늦게 심은 옥수수거든요. 세 번에 걸쳐 심었는데 하나는 먼저 따서 먹었고, 이거는 이제 두 번째 따먹을 옥수수고, 이거는 늦게 따먹을 세 번째 옥수수인데, 이거는 이제 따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왕고들빼기 한 포기가 나무가 됐어요. 나무가 돼가지고 제가 가끔 이렇게 잘라다가 쌈채소로 이용하는 왕고들빼기 입니다. 자, 이거는 작년부터 계속 있었던 대파예요. 이제 몇 개 제가 계속 뽑아다 먹고 몇 개 남지 않은 대파입니다. 사과대추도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사과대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사과대추입니다. 사과대추 열매. 자, 사과대추 열매. 자, 아무리 날이 더웠고 그래도 열릴 건 다 열리고 자랄 건 이렇게 다 자랍니다. 자, 저희 집에 청양고추 귀신이 한 명 있어요. 청양고추를 엄청 좋아하는 남편. 자, 이 청양고추는 지금 탄저병이 하나도 안 온 깨끗한 상태거든요. 자, 이 고추는 지금 열심히 따가지고 겨울에 먹을 청양고추 저장하고 있고요. 아무튼 썰어서 용도에 맞게 썰어서 몇 봉지씩 그 냉동 저장해 놓으면 1년 동안 겨울에도 청양고추 안 사 먹고 지금 저장해 두면. 토마토 한 바구니 땄는데 오늘도 또 딸 것이 이렇게 몇 개가 있네요. 자, 토마토 5그루 심어가지고 정말 실컷 먹습니다. 토마토. 자, 상추. 자, 몇 개 남지 않은 상추. 이제는 밖에 상추가, 밭에 상추가 귀해요. 상추가 없어요. 자, 씨를 뿌려놨는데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얼른 안 자라더라고요. 꽃핀 얘들은 뭘까요? 아, 고수. 꽃이 예쁘게 따보겠습니다.
자, 애플수박 하나 땄어요. 자, 얼마나 잘 익었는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밭인지 풀밭인지. 와, 오지다. 호박이다, 호박. 호박 보세요. 호박이 너무 예뻐요. 자, 호박 하나 따서 더 늙기 전에 하나 따볼까요? 너무 예쁜 호박. 자, 호박입니다. 아, 뭘 해먹지? 전을 부칠까? 호박된장국. 자, 꽃밭도 정원도 엉망이에요. 요즘 날씨가 더워서 정원도 엉망이고요. 자, 버들마편초, 꽃봄의 꼬리. 예. 자, 이렇게 예쁘게 이 더위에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고요. 메리골드도, 장미도 피어 있고요. 에키네시아. 자, 에키네시아들, 목수국, 수국, 복숭아도 달려 있고요. 자, 올해는 날씨가 너무 너무 더워서 그런지, 꽃들도 초봄, 봄에 핀 장미 말고는 꽃들도 예쁘게, 예, 올해는 피지를 못하고 꽃들도 다 시원찮아요. 자, 백합도, 자, 꽃들도 힘들어합니다. 꽃들도 힘들어해요.
너무 여유 부린다. 밥 먹고 가야 돼.
강아지들 어디 갔다 왔어? 강아지들 가자. 들어가서 밥 준비하자. 강아지들. 저번에 하나 따서 먹었는데 그때는 좀 덜 익어가지고 맛이 하나가 딱 한 접시 나왔습니다. 한 접시. 맛은 굉장히 달아요. 맛있죠? 이거는 고들빼기인데요. 지금처럼 여름에 이렇게 상추가 귀할 때, 고들빼기 이렇게 뜯어서 쌈 싸 먹으면 몸에도 좋고 좋습니다. 자, 고들빼기 뜯어왔고요. 자, 이제 깻잎도 이렇게 한 주먹 뜯어왔고요. 그 다음에 고추, 참외 3개. 와, 참외가 어마어마하게 커요. 참외. 자, 오늘 저희 집 먹거리. 다 시골 반찬이요. 청양고추 따서 만든 청양고추 무침, 열무김치, 오이무침, 가지무침, 파김치, 오이장아찌, 호박. 자, 시골 밥상 한상. 아침에 국이 없네요.